시작부터 무서운 느낌이 나네요. 넌 자물쇠를 난 열쇠를 몸에서 떼지 말고 늘 소중히 간직하자. 언젠가 어른이 돼서 다시 만나면 이 열쇠로 그 안에 물건을 꺼낼게. 그때 우리 결혼하자. 한 남자가 요리를 합니다. 불도 잘 쓰고 고기도 굽고 스파게티도 잘하네. 요리도 잘하는 사람이 도련님? 그의 이름은 이치조 라쿠. 라쿠는 자신의 아버지를 이어 야쿠자를 한다는데요. 하지만 그는 일류대학을 졸업하고 착실한 공무원이 돼서 하늘 아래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대요. 때마침 라쿠의 아버지가 나왔네요. 딱 야쿠자처럼 생겼네요. 조만간 라쿠한테 아주 중요한 얘기가 있대요. 라쿠는 그런 집을 벗어나 평화롭게 살고 싶대요. 앞에서 속에 들렸던 펜던트 라쿠는 계속 펜던트를 가지고 다녔네요. 착해라. 그런데 갑자기 한 노랑 머리 소녀가 뜁니다. 일본 애니에 기본으로 등장하는 빵 먹고 등교. 라쿠 조심해. 조심하라니깐 라쿠. 그녀는 지각했다고 그냥 가버리는데요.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. 교실에 들어오니 예쁜 여자아이가 반겨줍니다. 그녀의 이름은 오노데라 코사키. 라쿠랑 오노데라는 짝사랑을 하고 있어요. 문제는 두 명 다 자기를 좋아하는 걸 모르는 점. 알콩달콩하네요. 반면 라쿠가 좋아하는 사이에 전학생이 왔는데요. 미국에서 왔고 엄마가 일본인 아빠가 미국인인 혼혈. 일본어랑 영어 둘 다 사용 가능한 완벽한 전학생. 히라사키 치토게입니다. 반 친구들은 모두 그녀를 좋아합니다. 라쿠는 치토게랑 아침에 일 때문에 화나 있었는데 결국 싸우게 됩니다. 선생님은 친해 보인다는 이유로 짝으로 설정했는데요. 라쿠는 짜증을 뒤로 한 채 오노데라랑 펜던트에 여자아이를 생각합니다. 결국 펜던트를 잃어버렸네요. 라쿠는 네가 칠 때 잃어버렸어 라고 하고 치토게는 왜 나 때문이라 하네요. 그 와중에 착한 오노데라는 도와준다 하네요. 같이 찾다가 화가 난 치토게는 라쿠한테 팩폭을 날려요. 화가 난 라쿠는 치토게한테 역으로 화를 냅니다. 결국 치토게는 가버렸고 라쿠 혼자 찾게 돼요. 계속해서 찾다가 오노데라가 라쿠를 부릅니다. 결국 치토게는 라쿠 몰래 펜던트를 찾아줬네요. 그날 밤 라쿠의 아버지가 상대갱 딸과 사귀어달라 부탁합니다. 라쿠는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는데요. 라쿠가 사귀게 될 사람은 치토게입니다. 치토게랑 사귀게 된 라쿠는 어떻게 될까요? 니세코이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사랑합니다.